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. 요 이게 갈라졌다 그랬잖아요. 갈라져서 이 화분에다가 우물정 화분에다가 심어줄 건데, 요거는 너무 예쁜 게 이게 하나 만 오천 원짜리인데 원형 수제 화분입니다. 한 개 만 오천 원입니다. 참 예뻐요. 어, 이게 예뻐요. 제 언박싱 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거기 참고하시고, 이거 아게보 지손이를 여기다가 심어줄 건데, 이게 분갈이하고 후유증이라고는 없이 요렇게 <laughs> 깨져 갖고도 이리 있습니다. 근데 이대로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우물정 허클을 저 많이 썼는데 이, 이거 보세요. 새싹이 새 이거 줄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. 그냥 이대로 이렇게 다 들고 했는데 이래요. 다 들고 했는데 아, 여기 잘 어울리네요. 엄마야, 너무 잘 어울립니다. 굉장히 예쁜데요. 이게 우물정 진주 이 흑이 굉장히 후유증이 없이 잘 크네요. 저 후유증이 많이 덜합니다. 꽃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대부분 내가 분갈이 해본 아이들이 후유증이 없이 다 들고, 이것도 뿌리 다 들고 했잖아요. 그런데도 이렇게 잘 후유증 없이 잘 커줍니다. 이게 떨어져서 여기가 다 이렇게 막 다 떨어져서 엉망됐어요. 깨진 화분에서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, 또 요건 이렇게 해서 했고, 너무너무 이쁜데요. 와, 진짜 이 화분이 잘 어울립니다. 이것도 똑같은데 꽃향기 야생화에서 이것도 이 앞전에 또 깨졌다고 요 다 떨어졌다고 제, 내가 또 하나 신청했죠. 요거는 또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줄게요. 깔만 깔고 이렇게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우물정 허클 오십 퍼센트 하고, 그 다음에 부엽토를 오십 퍼센트 했습니다. 요것도 뿌리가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요거는 음, 이렇게 좀 털어줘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약간 상토가 조금 들어 있어요. 상토키 조금 들어 있어서 그때 내가 이를 씻고 했는데 이것도 씻어 해볼게요. 씻어야 됩니다. 이것도 씻, 씻어야 되겠어요. 어, 이 정도 씻었고, 이렇게 이거는 조금 먼저 처음에 온 것보다도 하엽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요거는 뿌리를 이 정도 놔두고 요 밑에만 조금만 잘라낼게요. 이 정도만, 이 정도만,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잘라내고 이렇게 또 이렇게 심, 심어 볼게요. 여기다가 좀 하엽이 이렇게 쪄갖고 있는데, 이렇게 이러는 거는 꽃대는 깊이 잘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하엽이 이리 져갖고 배이 싫었습니다. 꽃대는 깊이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여기 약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펴서 요렇게 넣으세요. 그냥 그대로 넣는 것보다 약간 펴서 넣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아게부 지손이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깨져서 어, 어쩔 수 없이 여기도 옮겨 심었고, 먼저 이건 온 아이라서 이렇게 좀 풍성하죠. 어, 요거는 조금 음, 이렇습니다. 그래도 풍성해집니다. 어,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. 너무 예쁘죠. 전부 흙을 이 상토 다 털어내고 씻어서 심었고요. 화분은 우물정 진주바이솔 어, 만 오천 원짜리 수제 화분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아게보지손이는 꽃향기 야생화에서 오천 원씩 이렇게 구매해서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. 흙은 우물정 진주바이솔 흙을 열여섯 가지 영양이 들어있는 흙으로 오십 퍼센트 넣고 그 다음에 다 부엽토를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 보았습니다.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오늘 어, 육 일째인데 분갈이하고 육 일째인데 벌써 자리 잡고 어, 이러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예쁘죠. 흙은 상토는 무조건 털어내야 됩니다. 음, 상토는 다 털어내고, 어, 요거는, 음, 반그늘에 두었고 물을 매일 줬습니다. 어, 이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게보지손이 분갈이 한 아이라 이렇게 적응적응 잘하고 있는, 어, 아게보지손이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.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